어떻게 정석으로 다 푸냐, 학교 시험인데. 그러니까 딱 그거에 맞게끔 나도 너네 그거 시간에 거의 맞게끔 풀라고 했으니까 좀 추론을 해가면서 직관적으로 풀어볼게. 자, 봐봐. 어, 무리함수야. A가 양수야. 양수니까 모양은 대충 알겠어. 그지? 뭐 이렇게 생긴 놈이 있고 집합 x가 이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대. 그런데 문제가 지엑스는 에프엑스를 쓰래. 역함수가 더 위에 있는 경우에. 그 다음에 역함수를 쓰래. 반대의 경우. 뭐야 씨, 이렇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자연수 n에 대해서 지엑스의 그래프와 y equal x 마이너스 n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이치엔이라고 얘기한대. 그러니까 어, 이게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얘 만나는 점이랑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만나는 점이 같대. 근데 이일 때가 조금 더 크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거든. 뭐 대충 뭘 그려봐야 뭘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자, 추론을 해봅시다. 일단은 시작점이 a분의 삼이야. 그지? a분의 삼이니까 일사, a분의 삼 콤마니까 일사분면인 거야. a분의 삼 콤마 이가 있다라고 쳐. 이렇게 가는 놈이었다고 쳐. 이게 에프엑스야. 됐지? 근데 역함수를 한 걸 이렇게 하자고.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생각을 하자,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 대칭시켰다라고 치면은 우리가 추론이 어디까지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제부터 빗금을 칠 거야. 자, y equal x가 있고 얘가 에프엑스야. 자, 지엑스가 있어. 지엑스는 역함수가 더 큰 경우에는 역함수가 이거지. 역함수가 더 큰 경우에는 뭐가 된다? 에프엑스를 그린대. 맞아? 위에 줄. 맞아? 에프엑스를 그린대. 왜? 역함수가 더 큰 경우에는. 그지? F 역함수가 이건 역함수가 역함수가 더 큰, 아, 잘못 그렸다. 역함수가 더 큰 경우는 역, 함수가 더 큰 경우잖아, 그지? 함수가 더 큰 경우에는 역함수라고 하겠지. 잘못 얘기했어요. 그래프 잘못 그렸어요, 제가. 빗금 여기다 치면 안 돼요. 아이, 처음부터 파란색으로 해야 되겠다. 샤. 이렇게 한 거야. 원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잖아. 에프엑스가 지금 요 파트 요 만나기 전까지 보면 에프엑스가 역함수보다 더 위에 있지 않아? 요거 만족하는 거 맞지? 그럴 때는 역함수의 색칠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잠깐만. 그 다음에 그 반대의 경우에는 어 얘를 하래. 얘를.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니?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 그러니까 얘가 빨간색으로 그리자면 빨간색으로 그리자면 얘가 이렇게 갔다가 어, 이차 함수니까 이렇게 가는 요런 스타일인 거야. 알겠어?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필이면 이 검은색 선이 y equal x지. 요거 x 마이너스 n과 만나는 점의 개수인 거니까 생각해보면 얘네들이 만나는 점이 하나, 둘, 셋 이거나 하나, 둘 이거나, 그치? 요거 넘어가면 또 뭐야? 하나, 둘, 셋이었다가 또 하나, 둘이지. 이 아니면 삼이야, 만나는 점이. 이해? 그러면 얘가 이겠네. 얘가 삼이겠네. 이런 거잖아. 여기까지. 자, 다음 두 번째. 그러면 이일 때를 기준으로 노가다를 뛸까? 삼일 때를 기준으로 노가다를 뛸까 생각해보면 이일 때가 이게 일종의 만나거나 접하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치? 이일 때 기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 알겠지? 자, 그러면 어, 요걸 한번 잡아서 해볼까? 에이치 일이나 에이치 삼은 똑같다고 했으니까 y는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요놈의 역함수하고, 그지? 역함수 파트 그려야 되니까 요거하고 만나는 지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역함수 구해야 돼요? 어, 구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요놈 역함수 구해봅시다. 킬러니까 킬러에 맞게끔 가자. 요놈의 역함수는 xy 위치 바꿀게요. x는 루트에 ay 빼기 삼 더하기 이잖아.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루트 ay 마이너스 삼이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ay 마이너스 삼이었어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삼을 a분의 일로 나눈 거야. 이게 얼마야? 역함수란 얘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요거랑 누구랑 만났대? 요거랑 얘가 뭐다? 두 점에서 만난 게 접하는 거였었잖아. 그지? 접하는 걸로 가는 거야. 그럼 갖다 놔두고 a 넘길게. ax 빼기 삼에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삼과 같게 되는 거야. 이건 판별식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x제곱에 빼기 사엑스에 더하기 칠이 될 거고 에이엑스에 빼기 삼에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정리한 거 여기다 좀 쓸게. x제곱에 일 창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a에 x 될 거고 칠 플러스 삼에이가 될 거고. 된 거 맞아요? 요 놈이 뭐야? 접한대잖아. 판별식 D를 한번 써봅시다. B의 제곱 a 플러스 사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 사의 삼에이 더하기 칠이 제로가 되는 a의 값을 구해봅시다. 그럼 a제곱에 팔에이에 더하기 십육에 마이너스 십이에이에 마이너스 이십팔이 제로예요. 다시 한 번만 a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에 아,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열둘인가요? 그쵸? 는 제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하고 육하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 또는 육인데 뭘 해야 될지는 뻔하죠. 육인 거죠. 그래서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죠. 이 문제 여기서 일단 스탑하라고 한 거지. 그래서 육 이렇게 하는 거죠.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렇게 해서 좀 더 추론을 해가야 되는 건데 안 풀어도 돼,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진짜로 너무 내가 봤을 때 너무 성의 없이 만들었죠. 킬러를 찾으면 다른 걸 찾던가. 너무 성의 없이 만든 거니까 그냥 버려도 되는데 또 버리고 하면 또 너무 또 성의 없다 할까 봐 풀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은 괜찮아요? 십팔 번 괜찮은 거 맞죠?
십구 번이요?
십구 번, 아, 십구 번은 괜찮은 거 맞죠? 이십 번은 해보자. 이십 번을 해보자. 자, 보시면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삼, 사분면을 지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과 a 값이 최대일 때의 정의역과 치역을 일단 구해보라고 했으니까 이거 주관식 문제였던 거야. 자, 일단은 얘가 삼, 사분면을 지나도록 해야 되니까 우리 시작점부터 만들자. A, 마이너스 a분의 육이야. 여기 시작점이야. A 자연수래. 그지? 그러니까 시작점 알 것 같아. x좌표 이렇게 사, 사분면에서 시작하나 봐. 그 다음에 방향성 봅시다. 어, 루트 안에 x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올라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지. 자, 근데 얘가 뭐가 된다? 어, 삼, 사를 지나야 되는 거야. 보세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요렇게 가면 뭐가 되는 거야? 삼, 사를 지날 수가 없지. 삼, 사를 지나려면 요렇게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얘가 되니까 영일 때의 y좌표가 영보다 작았으면 좋겠다라는 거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음, 삼, 사분면 지나도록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에프 영 값, 에프 영 값 영 놓게 되면 루트 a 빼기 a분의 육, 요게 영보다 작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루트 a는 a분의 육 뭐 이렇게 할까? 양변 제곱합시다. 그러면 a는 뭐야? a 제곱분의 삼십육 이렇게 된 거 맞나요? 양변에 a를 곱해주면 a의 세제곱은 삼십육 이렇게 되거든. 자, 이게 마지막 문제다 보니까 자연수에 의해 최대값이지. 세제곱해서 삼십육 대는 보다 작은 건 무진장 많은데 자연수는 되게 제한적이야. 이의 세제곱 팔, 삼의 세제곱 이십칠, 사의 세제곱 육십사. 이 삼 점 얼마쯤 되겠다. 그래서 A는 얼마인 거야? 삼인 거야. A가 삼일 거야. 그럼 A가 삼이었을 때 주어진 무리수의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라고 얘기했었지. 그리고 시작점이 A, 마이너스 A분의 육이었는데 A가 삼이었으니까 삼, 마이너스 이가 된 거잖아. 정의역 우리 뭐라 해? X는 삼과 같거나 작고요. 치역은 마이너스 이와 같거나 크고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였지. 맞나요? 이십일 번 그래도 하고 넘어갈게. 예의상 마지막 오 분도 안 걸리니까. 이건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봐가지고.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근데 이 번으로 물었다는 건 마음에 든다, 그지? 최소가 됐을 때 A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보자고요. 요 그림은 요 점의 좌표가 A, A 마이너스 일분의 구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 자, 둘레의 길이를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산술기하 평균의 관계를 이용해서 최소값 구해. 마지막에서 왜 또 이렇게 친절하냐? 그래서 얘 둘레의 길이는 요만큼 길이가 가로고 요만큼 길이가 세로잖아. A 더하기 A 마이너스 일분의 구의 두 배가 아마 둘레가 될 것이야. 근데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물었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일 쓰시고 다음에 플러스지 이렇게 하게 되면 요 부분이 같거나 크다 이 루트의 구잖아. 그러니까 이게 얼마? 육 더하기 일 곱하기 이니까 십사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 그러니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산술기하학에서 언제 하니? 라는 거. 최소가 됐을 때 A 값을 구해봐. 산술기하 쓰는 순간이 요 순간이었지. 요때 이게 A고 이게 B였으니까 A, B가 같다라는 거야. 넘어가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구야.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고 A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사 또는 마이너스인데 범위가 일사분면이잖아요. A는 사가 됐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마지막 주관식이 너무 쉬웠던.
음. 만약에 이게 넓이로 나올 수도 있어요.
아, 넓이로 물을 수도 있지. 넓이 물으면 뭐 하면 돼? 가로 곱하기 얘 곱하기 얘 하면 되는 거지.
그걸 어떻게?
둘레가 최대가 되었을 때 넓이를 구하라도 모의고사에 있었던 거였잖아. 둘레가 최대가 됐을 때 A 값이 얼마였어? 사였지. 여기 사를 넣어. 그러면 사 콤마 삼이지. 여기가 사야. 여기가 삼이야. 넓이 얼마? 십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됐지요? 자, 고린 거 다 풀었어요.